그리고 부모님이 <laughs> 부자예요. 부자. 부모님이 4층 상가 건물 5개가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독립을 하면 그 중에 3개의 건물을 물려준대. 그래서 이 친구는 공부할 필요가 없어. 가만히 있어도 월세가 들어오잖아요. 그 월세로만 한 달에 1,000만 원씩 이렇게 들어와요. 그래서 맨날 집에서 스마트폰 하고 여기에 중독되어 버린 거죠. 맨날 인스타랑 쇼츠 보고 막 맛있는 거 먹고 이렇게 놀아요. 자, 여러분. 둘 중에 누가 더 불쌍한가요? 1번이 불쌍하다 손. 1번 불쌍하다 손. 2번이 불쌍하다 손. 뭐야, 왜 손 안 들어? 왜 손 안 들어? 자, 다시. 1번이 불쌍하다. 손 들어주세요. 1번 불쌍하다. 자, 2번이 불쌍하다. 손 들어주세요. <laughs> 네. 여러분, 1번 친구는 육신은 죽었지만 영이 살았습니다. 그죠? 반대로 2번 친구는 육신은 되게 편해요. 하지만 영은 죽었어요. 그래서 더 불쌍한 친구는 사실 2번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죽은 자들이 바로 2번 친구들과 같은 영적 죽음을 맞이한 사람들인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봐봐, 딱 봐도 예수님 안 따르게 생겼잖아요. 그죠? 예수님을 따를 수 없어요. 나빠서 그런 게 아니에요. 몰라서 그래요. 몰라서. 그런데 여러분, 괜찮습니다. 이제 알면 돼요. 하지만 예수님을 알면 되지만 아이러니한 게 그냥 알기만 해서는 또 안 돼요. 현재 이 세상 문화와 기준이 정말 악한 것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다음으로 넘겨주세요. 정말 악한 거라는 것을 깨닫고 철저히 회개하고 돌이키면 영이 살 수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정말 죄송하지만 영은 살아나지 않습니다. 계속 죽은 상태로 있을 거예요. 현재 상태 그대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나의 그 못난 상태 그대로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그랬거든요. 제가 만약 아까 1번 친구처럼 꽃다운 나이인 15세에 교통사고가 났다면 아마 저는 지옥으로 갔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끔찍하죠. 왜냐하면 그때 저는 예수님과 관계가 없었어요. 그래서 기도도 안 했죠. 자, 여러분, 이 세상 문화는 이렇게 우리를 만듭니다. 이 세상 임금이 마귀가 우리가 보고 듣고 읽는 것을 통해서 우리의 영과 혼과 육을 병들게 만듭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영적 죽음을 맞이하도록 안내를 하고 있어요. 멸망의 길로. 말씀이 안 들리게 만들어요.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고 마음속에 심겨지지가 않아요. 심겨져야지 열매를 맺는데 그게 안 돼요. 찬양을 하지 못합니다. 부를 수가 없어. 안 나와. 내 안에 담대함이 없으니까 하나님 앞에서 찬양하는 게 아니라 사람 앞에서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기도를 못해요. 기도는커녕 하나님 생각도 삶 속에서 1분도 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 멸망의 길에 서 있는 수많은 사람 가운데 내가 함께 서 있기 때문이죠. 그 사람들은 아까 말씀한 것처럼 죽은 사람들인데 그 속에 내가 계속 있다 보니까 영향을 받는 거예요. 내 생각, 내 감정, 내 말투까지 죽은 자들처럼 하게 되는 거죠. 계속 그것만 먹으니까. 자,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음 넘겨주세요. 네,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에 답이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네, 평강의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지켜주셔야 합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들어가는 방법을 배워야겠죠. 그죠? 근데 그 방법은 온 마음을 다해서 예수님을 의지하는 게 방법이에요. 막연한 하나님이 아닙니다. 막연한 하나님이 아니야. 명확한 예수님을 의지하세요. 우리에게 빛으로 오셨고요. 또 나를 만드셨고 나를 위해 죽어주신 예수님께 온 마음을 다해서 의지하는 거죠. 그럼 배울 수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예수님 바라봤더니 하나님이 내 생각이 이 세상에 빼앗기지 않도록 보호해 주시는구나. 이 영적 원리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내 영과 혼과 육이 예수님 앞에 그날까지 이 말씀에 나온 것처럼 흠없게 보존되기를 구하는 모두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계속 계속 치유를 받아야 돼요. 영과 혼과 육이 계속 치유받고 살아나야 합니다. 그죠? 네, 결론입니다. 결론은 기도하자예요. 기도하자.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 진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못된 내가 그대로 있는 거예요. 연약한 내가 그대로 있는 겁니다. 기도해도 응답이 없네? 이렇게 생각하고 기도 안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죄로 찌든 나의 체질과 습관이 그대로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기도할 때 운명을 바꿀 수가 있어요. 기도할 때 하나님이 나에게 예비하신 길을 볼 수가 있고요. 그 길로 갈 수 있는 힘을 실제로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단의 올무와 함정에 빠져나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기도죠. 그래서 기도할 때 볼 수 있는 거예요. 사단이 나를 공격하고 있구나, 이걸 캐치할 수 있어요. 여러분, 사단은 내 상황을 이용해서 계속 시험 들게 만듭니다. 사람들의 말과 친구들의 말과 그리고 인간관계를 통해서 나의 감정을 무너뜨리고 내 마음을 흔들려고 계속 주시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과 가까워지면 이 사단의 공격이 볼 수 있는 영적인 그런 눈이 열리게 된 거죠. 그리고 알면 싸우고 승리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나눴고요. 태준 선생님께서 말씀 나눠주시겠습니다.